안녕하십니까. 한국기독공보에서 들려드리는 시월 넷째 주 주요 소식입니다. 캄보디아 등 동남아시아에서 고수익 해외 일자리 사기에 속아 범죄 조직에 납치, 감금되거나 살해되는 한국인 사건이 잇따르면서 국제사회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외교부에 따르면 캄보디아 내 한국인 납치, 감금 신고는 이천이십이 년 한 건에서 이천이십삼 년 열일곱 건, 지난해 이백이십 건으로 급증했으며 올해 팔월까지 이미 삼백삼십 건이 접수됐습니다. 이러한 사건이 급증하자 캄보디아 현지 선교사들이 납치 감금 피해자들의 귀국을 돕거나 상담을 진행하고 있으며 일부 선교사는 영사관 협력원으로 수사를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포이페시에서 사역 중인 이기원 선교사는 십 년간 영사협력원으로 활동하며 범죄 조직에 연루된 청년들을 상담해왔습니다. 그는 억울한 피해자가 없도록 돕고 있으며 현지 경찰 및 한국 영사관과 협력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선교사는 동남아시아에서 온라인 도박, 보이스피싱, 로맨스 스캠, 투자 사기 등이 활발해지면서 이 범죄들을 위한 서버 구축에 인력이 필요해졌고 단속을 피해 범죄 조직들이 태국과 국경이 맞닿아 도주하기 좋은 포이펫이나 해안 지역인 시아누크빌로 유입하는 경향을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선교사는 최근 일련의 사건들로 캄보디아의 대외 이미지가 하락하고 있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을 토로하며 외교부의 여행 제한 조치가 풀리고 캄보디아가 복음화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가 지난 십육 일 제백십 회기 첫 임원회를 용서와 사랑의 상징인 여수 애양원에서 개최하며 새 회기의 출발을 알렸습니다. 이날 임원회에서는 지난 총회 미진 안건인 재판국 보고가 주요하게 다뤄졌습니다. 재판국은 제백구 회기 재판활동 전반과 주요 결정 사례를 보고했으며 임원회는 이를 완전 보고로 받았습니다. 재판국원 교체와 관련해서는 일 년주 이 년조의 이분의 일 교체를 골자로 한 헌법 개정안이 노회 수의 절차를 진행 중인 만큼 수의 완료 후 총회 공포 절차에 따라 교체를 진행한다는 원칙을 확인했습니다. 다만 개정 효력 발생 전까지 재판국원 교체 등의 조치를 취하기 어렵다는 점을 확인하고 향후 법적 논란 예방을 위해 헌법 개정 수의 완료 시점까지 재판국 활동을 유보하거나 자제하도록 권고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임원회는 제백십 회기 총회에서 선포된 해벌 공포와 관련한 법리적 절차적 쟁점들을 명확히 하기 위해 헌법위원회에 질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제백십 회기 특별위원회, 별도위원회, 자문위원회 위원 선임건도 보고되었으며 한교총 후임 사무총장 후보 추천건에 대해서는 본교단이 추천한다는 방침을 재확인하고 구체적인 절차와 일정 조율은 목사 부총회장, 회록서기, 사무총장에게 일임했습니다. 이 밖에도 제백십 회기 총회장 주재사업 추진 계획도 공유되었습니다.
한편 임원들은 회무를 마친 후 손양원 목사의 묘역을 찾아 용서와 사랑은 교단의 법과 제도를 넘어서는 복음의 본질임을 고백하며 교단과 한국교회의 화해와 일치를 위한 기도를 함께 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교육부가 종교지도자 양성 대학법인 지정고시 일부 개정안을 사실상 무기한 유예하기로 했습니다. 교육부는 지난 십삼 일 총회에 보낸 공문에서 추가로 보다 폭넓은 의견 수렴이 필요하여 개정을 유예하고자 한다고 밝혔으나 명확한 시행 시점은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앞서 교육부는 지난 팔월 십사일부터 구월 오일까지 개정안에 대한 행정예고를 진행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총회는 누락된 장신대, 서울장신대, 한일장신대, 호남신대, 영남신대, 부산장신대를 지정명단에 포함해달라는 의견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러나 교육부는 이번 회신에서 현행대로 오 개 신학대학만 유지하기로 하면서 호남신대와 부산장신대는 지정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총회는 향후 재논의 과정에서 두 학교가 지정에 포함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촉구할 방침입니다. 총회 신학교육부 부장 문성욱 목사는 이번 유예가 단순한 연기가 아닌 제도 보완을 위한 준비 기간을 얻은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교육부 담당자와 만나 현재의 학과 개편과 교육과정 변화를 설명하고 신학대학의 특수성이 반영된 기준을 마련하도록 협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천팔 년 당시 요건 미달로 제외됐던 학교들의 상황이 크게 달라진 만큼 변화된 현실을 반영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소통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베이비부머 세대의 목회자들의 은퇴가 본격화하면서 한국교회가 대규모 담임목사 교체기를 맞고 있는 가운데 목회데이터 연구소는 지난 이십 일 청빙, 교회의 미래를 좌우한다는 주제로 세미나를 개최하고 한국교회 청빙 실태와 인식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조사는 지난 오월 십오일부터 유월 십일까지 전국 담임 목사 오백 명, 교회 출석자 천 명을 대상으로 실시됐습니다. 조사 결과에 따르면 담임 목사 후보 평가 시 성도들이 가장 중요하게 고려하는 요인은 오십사 퍼센트가 성품, 인성, 도덕성을 꼽았습니다. 이는 목회 철학과 비전이나 소통 능력, 설교 능력보다도 높은 수치로 성품을 가장 중요하게 인식하는 점이 주목됩니다. 청빙 담임 목사의 조건으로는 학력 무방, 오십 대 초중반, 그리고 전통보다는 새로운 변화와 발전 추구가 주요 키워드로 나타났습니다. 바람직한 청빙 방식으로는 목회자와 성도 모두 교회 내외부의 추천을 가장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기독공보에서 들려드리는 시월 넷째 주 라디오 기독공보를 마칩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